안녕하세요. 오렌지TV입니다. 오늘은 유행하는 어몽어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있죠? 가있죠? 일단 온라인으로 간 다음에 게임 찾기로 빵룰이라는 이거 이상하게 됐어. 닉네임이 쟁님 사랑해요. 기억기억이라고 됐습니다.
주원아, 여기 시간이 가고 있으면 녹화가 되거든.
자, 그럼 한번 가있죠. 자, 소리 좀 줄이겠습니다. 10명 모였으니까 고고싱! 제발 임포스터가 오게 해주세요. 고고 기억기억. 기억기억은 고고라는 뜻이고 이걸 누르면 전송이 됩니다. 빨리 가시죠. 안전근 열차다. 왜 안 시작하죠? 왜 안 시작해요? 왜 안 시작하는 거지요? 빨랑 시작해주세요. 오케이, 5초, 4초, 3초, 2초, 1! 임포스터. 첫 번부터 임포스터. 예. 딱 한 명 있는 대로 가야 되는데. 뭐지요? 뭐야, 장난같이 왜 이래?
자, 지금까지 아직 평화롭게 가고 있고요. 아, 꼈. 어! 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민트, 경크. 누가 없어졌나요? 뭐야? 뭐지? 이상한데요? 큐큐큐큐. 이상하네. 아니. 일단 킵. 고고고고. 팬티 빨개 고수 실화냐? <laughs> 갈색님 팬티 빨개 고수 진짜 웃기다. <clears throat> 하요. 귀엽다. 임포스터가 두 명.
전등고치기 띠디. 전등 고치기, 전등 고치기, 고치기. 이응 디귿 어디? 없어. 버스는 이렇게 시간을 끄는 거죠. 깰 수 것이다. <laughs> 안 돼, 이렇게 질 순 없어. 임포스터의 패배란 말인가. 안 돼. 저 오렌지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하, 이렇게 죽을 순 없는데. 자, 좀 이따 오겠습니다. 일단. 자, <laughs> 다시 왔습니다. 잠깐. 등판은 해야 돼, 이거. 자, 진짜 5초, 4, 3, 2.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번엔 I'm cool. 과연 누가 크론이 됐을까요? 자, impostor를 찾아서, 아이고야. 자, 제가 숙제 2개 해서 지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거 하러 갑시다. 냐냐냐냐냐냐. 근데 왜 이렇게 어둡죠? 냐냐냐. 열쇠를 연결해주고. 냐냐. 냐냐냐냐. 자, 커플린 거 아닙니다. 이 판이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 오케이, 해주고. 이거는 너무 쉽죠? 이렇게 쭉쭉쭉쭉 핑. 너무 쉽고요. 와, 11분이나 됐네요. 잠깐만요. 미션 좀 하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좀 흰색이 수상한데요. 자, 계속 또 미션 하겠습니다. 중지. 아, 중지. 자, 민트님이 죽었습니다. 삐삐삐삐삐. 자, 삐삐삐 하겠습니다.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삐삐삐삐삐삐삐. 장례식장에 있었습니다.
지금 제 생각에는 누가 인포냐면 제 생각에는 왠지 핑크하고 연두가 좀 수상합니다. 아니면 하양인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주 원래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 핑크 가겠습니다. 자, 핑크, 핑크, 핑크! 투표 결과 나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핑크 엄청나게 많은데, 야! 핑크 impostor! 갸갸! 아, 이상해. 자, 계속 임무하겠습니다. 갸가네요, 갸가네요. 됐네. 자, 히어디어. 자, 좀 있으면 뭐 누가 또 긴급회의를 눌렀습니다. 또 결과 나올 때 말이죠. 근데 14분. 14분.
아니, 그러니까 한 판 안 끝났냐고.
이제 두 판째야. 지금. 두 판은 차치해야지. 자, 저는 미션은 다 했습니다. 도대체 impostor가 누군지 빨리 알아내야 되는데 지금 큰일 났어요. 날까 말까, 날까 말까, 날까 말까, 날까 말까, 날까 말까, 누를까 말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말까. 자, 좀 있으면 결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긴급회의 눌렀어요. 빨리 누가 현재 말해주세요. 결과 나오면 알려주겠습니다. 파랑 같습니다.
과연 파랑이 될 건가요? 아, 왜 이래 이거. 자, 여러분들은 누구 같나요? 한번 찾아보세요. 실시간 아닌. 아, 파랑이 다 됐어요. 그 다음에 파랑 아니면 연두입니다. 짠. 이야, 파랑 임포스터! 또 이거를 이겼습니다. 예! 자, 그럼 여기까지 오렌지TV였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